자, 본인은 무슨 일을 하시다가 왜 출마를 결심하셨는지.
예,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정치권에서 국회, 서울시, 청와대에서 근무를 했었던 경력을 갖고 있고요. 이번에 서울시 강서구청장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
아, 구청장 여기는 또, 오.
예. 감사합니다. 김승현입니다. 네.
그런데 이 클럽에 들어가는 나이인 거예요?
제가 삼십육 세입니다.
구청장 출마 나이대로는 굉장히 빠른 거 아닙니까?
기초단체 단체장은 동네에서 나이가 좀 젊으면 안 먹어줘요.
네.
굉장히 무모한 도전이죠.
<laughs> 근데 왜 구청장을 목표로 한 거예요?
서른여섯 살에.
예, 최근에 국민들께서 시대교체, 또 정치교체, 세대교체, 또 변화와 혁신 이런 것들을, 어, 많이들 요구하고 계시는데 그런 요구에 응할 수 있는 그 적임자라고 생각을 했고요. 지금 현재의 단체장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삼십 대 이하가 한 명도 없습니다. 지방의 시장 군수 모두 포함해서 이백이십육 개 중에 삼십구 세 이하가 한 명도 없습니다.
어, 아하,
모든 선거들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선거를 치르는 게 단체장 선거이거든요.
어,
이런 부분들이 사회의 변화는 더 더디게 만드는 결과를 낳았다. 이미 공직자분들께서 이십 년, 삼십 년씩 근무를 하시면서 행정과 제도, 시스템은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이십, 삼십 년씩 근무를 더 한 사람이 한 명 플러스 된다고 해서 변화와 혁신, 또 창조적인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거든요. 새로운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있는 젊은 사람이 단체장이 되면 그 지역구에, 그 지자체에 새로운 힘을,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거다.
음,
저는 그렇게 믿고 이번 단체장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
음.
고맙습니다.